네, 안녕하세요. 시사일본연구소장 최인환입니다. 오늘은 일본 바로 알기 시즌 이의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아마 우리 국내 소비자분들께서도 대부분 잘 알고 계시고 가장 관심이 많은 유니클로에 대해서 조금 그 워낙 좀 화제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자세히 오늘은 한번 일본 기업 탐구 세 번째로 유니클로에 대해서 함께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제 소개는 간단히 넘어가고요. 네, 바로 오늘 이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분이 바로 야나이 타다시 유니클로의 창업자 유니클로 회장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그 야나이 타다시 회장은 우리가 보통 아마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나 업계에 계신 분은 유니클로하고 패스트 리테일링하고 별로 혼동을 안 하시는데, 일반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그냥 옷을 사서 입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패스트 리테일링은 좀 이제 낯설거든요. 이제 요거는 뭐냐 하면은 유니클로는 상품 브랜드이고 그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상장 회사 이름이 패스트 리테일링이다. 이렇게 한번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이 유니클로 브랜드를 만든 패스트 리테일링의 그 창업자이면서 현재 회장 겸 씨이오를 맡고 있는 야나이 타다시 회장은 뭐 긴 설명이 사실 필요 없는 일본의 대표 기업이고요. 그리고 또 일본에서 최대 부호 랭킹 일, 이 위. 그래서 그러면 야나이 이 회장하고 일본에서 최고 부자를 다투는 경영자가 누구냐 하면 아마 여러분들도 또 잘 아시는 우리 제일교포 기업가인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야나이 회장과 매년 부호 랭킹 일, 이를 다투고 있습니다. 뭐 아주 그것도 이제 재미있는 <laughs> 현상이 되겠고요. 그래서 야나이 회장은 사실은 워낙 그 일본에서 혼슈의 제일 왼쪽 끝에 이제 야마구치현이라고 있는데, 그 야마구치현의 시골의 아버님이 동네에서 양복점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양복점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뭐 이렇게 조그만 양복점은 아니었고, 우리 흔히 이제 양복점으로 많이 이제 뭐 책이나 자서전에는 나와 있는데, 이제 양복을 만들어서 동네에 기성복을 좀 공급하는 그 정도, 아니면 중소 양복점 판매회사 요 정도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가 하시던, 부친이 하던 그 동네 양복점 업체를 이제 물려받아서 이제 세계적으로 브랜드로 키웠는데, 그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이 야나이 회장은 기업을 키워서도 화제가 돼서 뉴스가 많이 되지만, 최근에는 이제 그것보다도 두 가지 측면에서 국내 뉴스를 많이 타는데, 그 첫 번째는 야나이 회장은 일본 정부에 대해서도 그 비판적인 쓴소리를 꽤 해요. 그 뭘 말하냐면, 여러분도 잘 아시다겠지만 일본의 보통 이제 사람들이 그 혼네와 다테마에 그 소위 얘기하는 속마음을 상대방에게 잘 얘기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일본이 또 워낙 이 저기 뭐야 국가 주도적, 특히 이제 정치나 관료 우위 시대 사회이기 때문에 그 기업이나 비즈니스 하시는 양반들이 관료라든지 정치 국가에 대해서 비판적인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표현을 안 해요. 근데 그 일본 기업가 중에 드물게 이 야나이 회장은 아주 종종 정부나 관료들에게 대해서 쓴소리를 해요. 작년에 국내에서도 일본 내에서도 화제가 됐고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게 그 작년 가을에 코로나 방역 조치와 관련해서 일본이 코로나를 막 이제 방역을 엄격하게 한다고 해서 외국인 입국도 엄청나게 막 금지를 시켰거든요. 지금도 사실은 관광 입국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거기에 대해서 일본의 이런 코로나 쇄국 정책 쓰면은 일본 국가 망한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해갖고 아주 일본 내에서도 화제가 된 적이 있고, 또 최근에는 어떤 일이 되고 있냐면 지금 뭐 세계적으로 여러 경제라든지 많이 영향을 주는 게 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잖아요. 이걸로 인해 갖고 뭐 곡물값이나 원자재 가격이 올라갖고 우리 국내까지 지금 뭐 전기료도 올려야 된다. 지금 뭐 밀가격이 올렸으니까 싸, 빵 가격도 올라야 된다. 지금 아주 물가가 올라서 엄청나게 지금 타격을 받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오히려 좀 또 야나이 이 회장은 그 러시아에서 매장을 철수를 하지 않겠다 라고 이런 식으로 뭐 또 얘기를 해갖고 굉장히 좀 구설수에 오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야나이 회장은 보통 일반적인 기업가나 경영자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각이나 발상도 굉장히 다르고 개성도 다르고 좀 아주 독특한 경영자다. 이제 요걸 좀 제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지금 그 새 일본의 기업이나 업계에서 야나이 회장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가 올 들어서는 또 재밌는 게, 제가 그 지난번 두 번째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일본이 보통 이제 상 회계 연도가 사월 일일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보통 그 각 기업의 씨이오들이 어 뭐 매년 일월, 이월 초라든지 아니면 기업에 따라서 한 이월 내지 삼월 정도가 되면은 회사 홈페이지 또는 뭐 기자회견이나 아니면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는 아이알 설명회에서 우리 회사가 올해는 경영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세계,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유니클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계 이십사 개국의 매장을 진출해 있기 때문에 일본을 대표하는 또 글로벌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 야나이 회장이 어떤 올해 경영 전략을 갖고 있는지, 또 해외 마케팅 전략은 어떻게 펼지가 일본에서도 업계라든지 뭐 그런 기업가라든지 경영자라든지 또 소비자에게도 굉장히 영향도 크고 전략적인 참고가 되는데, 야나이 회장이 올 한 이월 말 정도에 포스트 코로나 전략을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야나이 회장이 올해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유니클로는 작년 말부터 벌써 세계적으로 세계 주요 시장, 뭐 여기 주요 시장이라고 얘기하면은 주로 이제 패션이니까 뭐 유럽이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타겟이 되겠는데, 그 프랑스의 이제 리볼리에라는 곳에 아주 유니클로가 작년 연말께 엄청난 대규모 매장을 새로 냈어요. 그리고 또 중국에도 작년 연말 올 초에 걸쳐 갖고 아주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면서 대대적으로 지금 해외 매장을 한 이 년 정도 꾹 참고 있던 그런 해외 진출 전략을 다시 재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올 봄에도 아마 한 사, 유월 이내 상반기로 예상이 되는데, 영국 런던 리젠트가에 유니클로와 시어리라고, 이제 유니클로가 이제 브랜드가 유니클로 브랜드도 있고 패스트 리테일링에 시어리라고 유니클로보다 조금 또 다른 브랜드가 있거든요. 패션 브랜드인데 시어리는 아마 저 미국 업체를 인수한 브랜드로 제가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영국 리젠트가의 유니클로 브랜드와 시어리어 브랜드를 한꺼번에 다 들어가는 초대형 지금 매장을 곧 오픈 준비를 해서 오픈 계획인데, 이것처럼 유니클로가 본격적으로 지난 한 이 년 정도 코로나 사태 이후에 참았던 해외 대규모 매장 출점 전략을 재개하고 있다라고 이제 본인도 공식으로 밝혔거든요. 그래서 그 야나이 회장이 지금 다시 공격적으로 매장 그 개점 전략이라든지 마케팅 전략은 국내외에도 굉장히 기업가들에게 시사하는 점이 적지 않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야나이 회장이 과연 어떻게 해서 본인이 창업을 해갖고 세계 삼 대 패션 기업으로 지금 키웠는데, 말하자면 일본의 지방 그 소도시의 조그마한 양복점 수준을 불과 본인이 경영을 맡고 나서 한 사십여 년 만에 세계 삼 대 패션 기업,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저기 뭐야 유니클로가 그 세계 삼 대 중에서 현재 일 위라는 게 지금 자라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아마 국내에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보통 뭐 소비자나 여성 우리 이제 패션 관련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작년 코로나 기간 중간에 시가총액에서 자라를 넘어서서 일 위까지 시가총액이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유니클로가. 물론 지금은 작년 가을 이후에 유니클로 지금 저 패스트 리테일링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어서 그 일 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자라하고 격차가 좀 벌어져 있긴 한 상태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작년에 일 위까지 올라간 정도로 대단한 지금 이제 경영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유니클로의 야나이 회장이 과연 어떤 경영자인가? 네, 이제 보면 여기 유니클로 매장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그 야나이 회장은 한 일 년에 보통 한 두세 차례 정도 국내 언론들하고 해외 언론이나 아주 심도 있는 그 인터뷰를 해요. 단순히 그냥 뭐 회사 그냥 홍보 정도 차원이 아니라 정말 자신이 보는 세계관, 자신이 현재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일본의 산업계를 어떻게 보는지, 일본 경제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는 세계 경제나 세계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아주 거대 담론을 깊이 있게 하는 인터뷰들이 일 년에 한두 차례 나와서 굉장히 내용도 충실하고 기업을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조금 넓게 보면은 국가를 경영을 하는 어떤 국가 지도자들에게도 그 주는 메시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재미있는 게 최근 올 한 삼월께 일본의 아주 대표적인 그 경제 매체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내용이 굉장히 충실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가 정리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 한 서너 개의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전달을 하면 오늘 아마 요 일본 기업 탐구 유니클로에 관심이 있어서 들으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정보가 담겨 있어 갖고 제가 그 큐 앤 에이를 풀어서 한 서너 개 정도는 직접 최대한 원래 있는 그 의미를 살려서 좀 전달을 오늘 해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은 회사가 최근 삼십 년만 보면은 유니 그 패스트 리테일링의 매출이 백 배 정도 회사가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백 배 정도 성장한 비결이 뭐냐고 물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야나이 회장이 굉장히 근본적인 대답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나는 다른 경영자들과 다르게 근본적인 것에 계속 흥미를 갖고 경영을 해왔다. 그럼 근본적인 게 뭐냐? 그 유니클로는 패션 기업이니까 자기는 어떻게 경영을 할 때 항상 생각을 하냐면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두는 게 옷은 무엇이냐, 옷가게는 어떻게 존재해야 되느냐, 그리고 과연 비즈니스라는 거는 뭐냐. 그래서 이러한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것에 의문을 갖고 신제품을 개발한다든지 출점 전략을 생각한다든지 회사의 어떤 뭐 엠 앤 에이 전략을 생각한다든지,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것에 계속 흥미를 가져야 된다라는 게 이제 야나이 회장이 이제 첫 번째로 주는 메시지였고요. 그래서 국내를 벗어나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일, 이 위의 패션 기업으로 성장을 했는데 야나이 회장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또 하나는 자기는 서양인과 다른 관점을 갖고 글로벌 전략을 폈다고 설명을 했거든요. 그럼 서양인과 다른 관점은 뭐냐? 그래서 야나이 회장의 설명을 그대로 빌리면 이렇습니다. 아버지가 옷가게를 한 덕분에 나는 옷의 역사에 많은 흥미가 있었다. 그래서 세계를 진출할 때도 어떤 형태의 옷을 준비하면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갖고 해외 시장에 진출했는데, 그래서 이 양반이 캐치한 게 뭐냐면 세계에서 아시아인 인구가 가장 많기 때문에 아시아의 독자적인 옷을 만들어서 그것이 세계의 표준이 된다면 그것을 만드는 유니클로는 세계 일 위 기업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쭉 삼십 년, 사십 년 경영을 해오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유니클로의 정체성은 뭐냐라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설명을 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야나이 회장은 우리 회사는 왜 존재할까를 나는 늘 고민하면서 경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건 뭘 얘기하냐면 일본 시장은 세계 시장과 글로벌 시대니까요. 세계 시장과 연결이 돼 있고 해외 기업도 일본에 오고 있고 또 우리도 해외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요게 바로 저는 일본의 그 야나이 회장이 유니클로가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을 하고 지금도 잘 정착하고 있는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상대적으로 일본의 기업이나 산업은 폐쇄성이거든요. 국내 일 위에 올라가면 대부분은 그거에 만족을 하고 해외 진출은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은데, 반면 유니클로 회장은 기본적으로 자기의 사업 시장의 타겟이나 그 자체를 글로벌로 놓고 항상 제품을 개발을 하고 마케팅을 하고 출점 전략을 쓰기 때문에 유니클로가 지금과 같이 이런 거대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지 않았나, 이런 거에 이제 좀 성공 요인으로 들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 야나이 회장이 마지막으로 이제 또 하나 경영자들이나 일본의 어떤 국가 지도자들 아니면 뭐 해외 지도자들한테도 이제 메시지가 되겠는데, 야나이 회장은 끊임없이 가장 중요하는 게 도전입니다. 자기는 도전하지 않는 인생은 의미가 없다. 그리고 도전하지 않는 기업은 절대로 더 성장하지 못한다라고 거듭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유니클로 야나이 회장의 도전과 진출, 해외 진출은 아마 앞으로도 계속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끝으로 그러면은 유니클로가 지금과 같은 성장을 계속 할 수 있을까라고 대해서는 일본 내에서도 전문가들이, 아, 예, 요 지금 화면이 하나 있는데, 요게 이제 야나이 회장이 보통 인터뷰를 할 때 많이 이제 들, 이제 거론하는 책인데, 프로페셔널 매니저라고 본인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삼십 대 초반에 이 책을 읽고 내가 뭘 해야 되겠다라고 가장 큰 본인이 이제 감명을 줬다라는 책인데, 요 책은 뭐냐면은 이 책에 있어서 핵심 포인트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가 먼저 그거를 정하는 게 경영이다라고 요 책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나이 회장은 일단은 기업가나 경영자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가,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 목표점이 뭔가, 그 두 가지를 일단 결정하는 게 경영의 요체면서 또 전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 뭐 경영에 관심 있는 분들은 요거 이제 우리 국내 번역본으로도 돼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셔도 뭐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야, 야나이 회장이 그래서 이러한 성공을 거뒀는데, 과연 그러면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패스트 리테일링의 성장이 언제까지 어느 규모로 지속 성장이 하고 가능할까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조금 엇갈리거든요. 근데 그 전문가들의 의견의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는 바로 이겁니다. 그 유니클로는 일본에서, 예를 들어서 일본의 이제 유통 전문가들, 예를 들어서 제가 종종 이제 인용을 하는데 우리 재일교포 학자분이 계세요. 일본 간사이의 명문대학인 간사이 대학에서 지금 상학부 교수를 하고 계시는 최상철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국내 뭐 이런 저기 발표라든지 세미나에서 자주 언급을 하는데, 지금 일본의 소매 유통 시장은 어떤 그 단계에 와 있냐면은 아마존 재팬이라든지 라쿠텐, 야후 등 플랫폼 기업이 막 두각을 내면서 서서히 이제 주력 세력으로 되는 삼 차 유통혁명의 문턱에 있다고 진단을 합니다. 그럼 요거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벌써 삼 차 유통혁명에 들어가 있죠. 미국도 아마존 같은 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삼 차 유통혁명의 진행 속도나 단계로 봤을 때는 일본이 선진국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오히려 이 전환이나 변신이 조금 늦게 시작이 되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또 하나 포인트는 어쨌든 일본이 이러한 유통시장의 변화의 과정에 있어서 특히 이제 의류 유통이나 패션 유통에서는 일본 최초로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스파 기업이라고 그러잖아요. 제조 직매형 기업. 의류회가 기획부터 제조, 생산, 유통, 마케팅, 소비자 관리까지 일괄해서 잘 다 하는 소위 일본의 스파 업계의 선구 기업이었는데, 이 유니클로가 새로운 개념의 패션 회사를 만들어서 국내에서는 당연히 경쟁자가 없는 일 등이 됐고, 세계 시장에서도 지금 big one, big two, big three 시장을 놓고 일, 이, 삼이 이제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데, 과연 fast retailing이 정말 야나이 회장이 주창하고 있는 대로 세계 패션 업계의 일 위가 되고, 또 그 패션 업계의 일 위를 넘어서 소비 시장의 유통혁명을 벌이려면 이 fast retailing에 남겨진 과제는 역으로 얘기하면 바로 야나이 회장 그 자신이라는 게 일본의 또 이 유통학자들의 지적이거든요. 그건 뭘 말씀드리냐면은 워낙 이 fast retailing의 성장 과정에서 야나이 타다시 회장 일 인의 개인기가 절대적이었고 가장 영향력이 컸고 현재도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과연 패스트 리테일링이 야나이 회장이 그분도 이제 벌써 한국 나이로 칠십 대 중반이 되고 있으니까 물러났을 때 현재의 굳건한 시장 그 점유율이라든지 경쟁력이 과연 유지되면서 더 성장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사실은 지금 조금 의문을 갖거나 불안해하는 투자자들 집단도 있고 그런 업계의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일본에서 이런 얘기가 이제 최상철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창업자 리스크라고 그러는데 소매 유통에서 일본에서 다이에 그룹과 같이 뛰어난 창업자가 나타나서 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은 압도적으로 시장을 일 위를 했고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었는데 그 창업자 경영자가 은퇴를 하거나 물러나거나 사라지는 순간에 기업이 기존의 그런 경쟁력을 지키지 못하고 와르르 무너지는 경우가 일본에서는 꽤 여러 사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유니클로의 가장 큰 우리가 주목해야 될 투자 포인트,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해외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패션 의류 업계에서 유니클로와 경쟁하는 또 우리나라 업계나 기업 경영자 입장에서는 아, 야나이 타다시 회장이 원만하게 본인을 이을 후계자를 후-, 유능한 후-, 후계자를 잘 영입을 하거나 아니면 회사 내에서 발탁을 해서 매끄럽게 경영권 교체가 이루어지느냐를 지켜보는 게 향후 패스트 리테일링의 가장 큰 그 성장 지속 여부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에, 일본 기업 탐구 두 번째 유니클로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